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 한국사 육 주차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온라인 수업 강의로 해서 동영상을 올리는 거는 네 번째 동영상입니다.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의병과 애국 계몽운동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선생님과 지난주까지 그 온라인 실시간 강의를 들으면서 이 개화파의 등장에서부터 천구백십 년 일본이 최종적으로 우리나라를 주권을 뺏어가서 일본 일제강점기가 오는 그 상황까지 전반적인 흐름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이렇게 흐름을 살펴볼 때 여러분들이 가슴속이 뭔가 답답하고 먹먹하잖아요. 왜요? 왜 항상 우리는 이렇게 힘없이 빼앗기기만 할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오늘은 그래도 우리가 희망이 조금 보여요. 그래도 우리 선조들이, 우리 조상들이 빼앗기기만 했던 건 아니에요. 그에 대한 저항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저항을 오늘 배우면서 조금은 희망과 그리고 우리 선조들의 그 나라를 찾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런 모습들을 실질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모습을 살펴볼 때 여러 사건들이 있었을 텐데 오늘은 크게 두 가지 큰 노선으로 나눠서 볼 거예요. 첫 번째 노선은 의병이라는 전쟁, 즉 말 그대로 옳은 일을 하는 사람들끼리 병, 뭐예요? 군대를 조직해보자. 그래서 그들이 총칼로 우리를 때려잡는다라고 하면은 우리도 총칼을 들고 저들에게 저항을 해보자 라고 하는 의병 전쟁이 있고요. 두 번째는 애국 계몽 운동, 말 그대로 애국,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계몽, 몽, 꿈이죠. 꿈에서 깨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언제까지 상상하고 꿈에서만 그렇게 나라를 사랑할 수 없다. 꿈에서 하루빨리 깨어나서 그들처럼 우리도 경제적 발전을 해야 되고 교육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런 선진 문물을 받아올 수 있는 실질적인 대안을 함께 마련해보자라고 하는 이 애국계몽 운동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그냥 회귀를 하기는 조금은 위험한 부분도 있지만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금 어, 설명을 한다라고 하면은 의병전쟁은 좀 이렇게 몸과 싸움, 그리고 애국계몽운동은 어떻게? 정신과 이 사고, 이런 방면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 나라를 찾기 위해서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그러면은 우리는 의병 전쟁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의병이 나오기 전에 이 의병이라는 거는 어디에서 뿌리가 들어왔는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 뿌리는 여기에서부터 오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 기억나요? 우리가 한참 개화파만 배우다 보니까 여러분이 조금은 잊혀졌을 수도 있는데 우리에게는 정치 세력 중에 개화파만 있었던 게 아니라 위정척사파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위정척사파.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개화파는 선생님처럼 양복을 입고 있습니다. 넥타이를 메고 있어요. 안경도 써요. 머리도 선생님처럼 짧게 깎고 있어요. 근데 위정척사파 어떻습니까? 갓을 쓰고 있어요. 상투를 틀어요. 언제나 한복을 입고 서원에서 교육을 합니다. 즉 뭐예요? 서구의 문물을 절대 받지 말고 우리의 성리학을 굳건히 지키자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을 우리는 위정척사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정척사파의 대표적인 활동을 보면은 천팔백육십 년대는 통상수교 반대, 흥선대원군과 서구 문물 받아들이지 말자, 척화비 건립 찬성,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요. 천팔백칠십 년대는 개항 반대, 최익현을 중심으로 일본과 강화도 조약을 맺지 말자, 외양 일체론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 년대는 개화에 반대하는 서구의 문물, 이 개화파들 하는 거 안 되라고 주장하는 사람. 그러다 천팔백구십 년대가 되면은 야, 우리가 이렇게 주장만 해서 될 게 아니구나. 돈 모아, 사람들 모아. 그래서 의병을 일으키자라고 하면서 의병 전쟁까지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의병 전쟁으로 대표적인 의병 전쟁, 을미의병, 그리고 을사의병, 정미의병, 이 세 가지 의병의 특징과 원인, 배경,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을미의병이에요. 말 그대로 을미년에 일어난 의병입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을미년에 일어난 가장 중요한 사건이 뭐, 무엇입니까? 그렇죠. 우리 을미개혁과 함께 명성황후가 시해를 당했던 을미사변이라는 사건이 있었죠. 한 나라의 국모가 그것도 궁궐 안에서 일본인들에 의해서 살해당했습니다. 그 시신도 훼손했다라는 소문이 흉흉해요. 일반 백성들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러면서 그들이 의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또한 을미의병의 두 번째 배경, 같은 연도에 을미개혁이 일어나잖아요. 을미개혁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 주요 항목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상투를 자르라고 합니다. 단발령이 나왔죠. 우리 과거 조선시대 선조들은 어때요? 부모님이 주신 몸을 함부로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모두 다 상투를 틀었었잖아요. 근데 그걸 국가에서 자르래요. 그러니까 여기에 저항을 하는 겁니다. 국모를 죽인 원수를 갚겠다. 그리고 너희들이 개혁하라는 을미 개혁하지 않겠다. 특히 단발령 같은 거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의병을 일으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유인석과 이소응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대표적인 위정척사파죠. 그래서 그들이 양반 유생을 중심으로 의병을 일으켰어요. 그래서 이 일본이 나라가 일본과 싸울 힘이 없다라면 우리가 싸우겠다라고 하면서 일으켰는데 이 부분 고종이 해산을 권고합니다. 여러분 좀 이야기, 언뜻 이해하기 힘들죠? 왕이 왕 부인을 죽이고 나라를 침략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백성들이 일으켜서 싸워준다라고 하는데 왜 권고를 해산할까? 그 이유는 여기에 있죠. 을미개혁 이후에 무슨 사건이 일어났어요? 고종황제는 자신의 처신이 너무 불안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러시아 공사관으로 자신 몸, 자신의 몸을 피했죠. 그러면서 러시아 공사관에 들어가 있는데 나라가 혼란스러워요. 러시아도 고종황제를 보호해 주러 들어왔나요? 아닙니다. 우리나라 이권 약탈하러 들어온 거예요. 근데 나라가 혼란스러워요. 러시아 입장에서도 조금은 꺼려지겠죠. 그러니까 고종황제가 이들에게 직접 서문을 씁니다. 얘들아, 그 양반 유생들아, 지금 일단은 을미개혁 내용들, 단발령 같은 내용들 내가 중단시킬 테니까 너희들도 해산해라 라고 하면서 결국에는 을미의병은 그렇게 해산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을미의병이 지난 다음에 다음 의병은 언제 나오냐면 을사의병, 을사년 천구백오 년에 나오게 돼요. 을사년에 또 일어난 우리나라의 중요한 사건들이 있죠. 을사늑약이라고 부르는 이 차 한일협약을 맺게 됩니다. 지난 시간에 이 차 한일협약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빼앗겼나요? 두 가지 대표적으로 외교권을 박탈당하고 또 하나는 통감정치가 시작되었죠. 여기에 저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을사의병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역시 최익현이라고 하는 위정척사파의 대표적인 인물이 드러났고, 두 번째로는 신돌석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신돌석. 왠지 이름이 양반, 유생, 뿌리 있는, 뼈대 있는 가문과는 좀 멀어 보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신돌석이라는 인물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제 의병이 그들도 이제 양반 유생들도 느낀 거예요. 우리 양반, 평민, 상민, 중인 이런 신분제도가 아니라 나라를 찾는 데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은 무너져야 된다라고 하면서 평민도 의병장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신돌석이 평민의병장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위정척사파도 근대화에 맞서서 무언가 조금은 봉건적인 것이 무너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을사의병의 특징은 평민의병장이 등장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천구백칠 년이 됐을 때 세 번째 의병, 정미의병이라는 게 나와요. 정미년에 나오게 되는 의병 활동인데요. 이 정미의병의 원인은 이런 거예요. 천구백칠 년 우리가 이 차 한일협약을 맺고 나서 우리 고종황제가 했었던 게 헤이그에 특사를 파견했잖아요. 그래서 결국 고종황제는 이게 발각이 돼서 강제 퇴위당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칠 년 한일 신협약을 통해서 우리나라 군대도 해산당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고종을 강제 퇴위시킨 일본에 맞서 싸우자. 두 번째, 군인들이 직업을 잃었잖아요. 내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군인이란 직업을 가졌는데 이놈들이, 일본 놈들이 우리 직업을 뺏은 거예요. 그럴 바에는 나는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나라를 위해서 싸우겠다라고 하면서 군대 강제 해산당한 군인들이 이 의병에 대거 참여합니다.
그래서 이 정미의병이 일어났을 때 대표적인 인물이 이인영, 홍범도라는 인물이 있고요. 이 정미의병은 중요한 게 이전까지는 그냥 마을에서 낯들고 죽창 들고 들어왔다면 이제 군인들이 들어오면서 전쟁화, 즉 전술이 생기고 무기가 생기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십삼 도 창의군이라 그래서 열세 개 도에서 서울로 진격하기 위해서 모입니다. 그리고 서울 진공작전을 펼치기 하루 전 총대장이었던 이인영에게 어떤 서신이 왔어요. 그 서신은 안타깝게도 이런 내용이었어요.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했을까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수많은 군인들이 나를 믿고 내일은 저기 목숨 걸고 들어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장례를 치러야 되는 저는 아들입니다. 이랬을 때 이인영은 이쪽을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나라를 찾는 일은 내 평생 할 수 있지만 아버지 장례는 지금밖에 지낼 수 없지 않냐 라고 하면서 고향으로 돌아가게 돼요. 어떻게 보면 조금은 안타깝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 십삼 도 창의군도 이렇게 끝나게 되고 결국에는 이 정미의병도 큰 활약을 못합니다. 그래서 곳곳에 산재했던 의병들이 있어요. 일본 입장에서는 이 의병이 언제나 골칫거리예요. 그래서 이 천구백구 년에 마지막으로 남은 이 호남 의병을 제거하기 위해서 일본은 남한 대토발작전을 펼치게 됩니다. 즉 의병으로 의심되는 사람들은 모두 다 잡아다가 교도소에 집어넣고 고문하고 죽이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나라에서 할 수 없는 의병 활동을 어디서 하게 되냐면 만주, 연해주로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 뿌리가 우리가 천구백이십 년대 일제강점에서 무장투쟁운동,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봉오동 전투라든가 청산리 대첩에 또다시 뿌리가 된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본의 침탈에 맞서서 싸운 의병 세 가지, 을미의병, 을사의병, 정미의병의 배경과 주요 내용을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잘 정리를 해보세요. 자, 그럼 선생님이 총칼, 무력으로 싸우고 저항을 한 세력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반대로 지식인층이 우리가 배우고 그들보다 선진문물로 앞서 나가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했죠. 그 사람들이 만든 활동이 이제 애국계몽운동이라는 활동단체예요. 말 그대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믿어요. 사회 진화론. 즉 사회는 진화하는 사람들이 차지하게 되어 있다. 약육강식, 약한 사람은 잡아먹히고 강한 사람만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게 무엇일까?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애국계몽운동 단체들은 주로 개화파 지식인들 그리고 독립협회 지식인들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만든 단체가 무슨 단체냐면 보안회라는 단체예요. 그래서 이 보안회라는 단체에서 천구백사 년에 우리가 한일의정서, 선생님이 어떤 내용이라 그랬어요? 군용지 사용을 통해서 일본이 우리나라 땅을 빼앗아간다는 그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땅을 빼앗기면 안 된다라고 하면서 이전에 일본이 무슨 주장을 했냐면, 야, 조선, 한반도, 대한제국, 너네 나라 땅에 황무지가 너무 많다. 우리가 개간해서 발전시켜줄게 라고 했을 때 이게 정말 개간해주는 거야? 아니잖아. 우리나라 땅 뺏으려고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황무지 개간권 반대 운동을 펼칩니다. 백성들에게 실상을 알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우리 힘 좀 모아주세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치적으로 다가가서 실제로 이것은 반대 운동을 하면서 성공해서 일본이 황무지 개간권을 가져가지 못하게끔 만들었어요. 자, 일본은 눈에 가시가 하나 더 생겼어요. 이 의병 전쟁도 눈에 가시지만 이 지식인들이 모인 애국계몽운동 단체도 눈에 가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을 자꾸 해산시키고 괴롭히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보안회라는 단체, 헌정연구회라는 단체, 대한자강회라는 단체, 왜 이렇게 우후죽순으로 매년 이렇게 이름 다르게 생겼을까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공부하기 힘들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일제 그만큼 탄압과 방해 조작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유지할 수 없습니다. 일본이 괴롭혀요. 가족을 데려가서 이 사람을 협상을 하려고 해요. 인질을 잡아요. 그리고 여기에 막 친일파 세력들 보안회에 가입하게 한 다음에 물을 흐려요. 그러면서 이 단체를 유지할 수 없게끔 만드는 거예요. 자, 보안회 이후 대표적인 단체로는 어떤 단체가 있냐면 헌정연구회라는 단체가 있어요. 이 헌정연구회에서는 말 그대로 헌법이잖아요. 그래서 입헌군주제, 왕은 이때 우리도 입헌군주제, 전제군주가 아니라 입헌군주로 가자라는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천구백육 년에 대한자강회에서는 우리가 정미의병도 고종 강제퇴위 반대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고종의 강제퇴위를 반대하는 운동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한계를 느끼고 일본의 방해와 이 탄압이 너무 심하다고 생각한 이 애국계몽운동 단체의 결말은 신민회라는 단체에서 결말을 맺게 됩니다. 신민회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네, 신민회라는 단체를 통해서 첫 번째로는 어떤 활동을 하냐면 일본이 이 단체들을 알아내서 너무 방해하니까 어떻게 만드냐면 비밀 결사 단체로 만듭니다. 일본 몰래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도 내가 나 외에 어떤 사람이 신민회 단체에 가입한지 몰라요. 그냥 와서 너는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점을 만들어, 학교를 만들어 개인적인 활동을 하지 절대 단체를 모이지 않습니다. 왜? 그래야 몰래 활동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신민회 단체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우리나라 정부 바꿔야 된다라고 하면서 왕이 아닌 우리나라 최초로 공화정, 말 그대로 대표를 지금 투표하는 것처럼 뽑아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공화 정치를 새로운 정치 사상으로 추구를 합니다. 그리고 이 신민회에서 했었던 대표적인 활동은 또 국외 독립운동 기지를 만들어요. 우리가 안동에 가면 이씨 이회영이라고 하는 사람의 형제 육형제가 있는데 모든 재산을 털어서 만주로 떠나게 되고, 거기에 넘어오는 이런 의병 했던 사람들, 애국계몽운동 했던 사람들을 모아서 살집도 마련해주고 학교도 마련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대표적인 학교가 신흥무관학교라는 학교도 존재합니다. 자, 그리고 도자기회사라든가 태극서관 이런 서점을 만들어서 계몽을 할 수 있게 스스로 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게끔 해주고, 대성학교라든가 오산학교 이런 학교도 만들어서 교육을 통해서 일본에게 앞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저항과 도전에도 불구하고 결국 우리나라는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기면서 천구백십 년부터 일제강점기에 들어가게 되죠. 자, 오늘은 이 일국, 일제 국권 침탈 과정에서 우리나라가 했었던 대표적인 저항, 의병 전쟁과 그리고 애국계몽운동 활동을 배웠습니다. 어, 이 부분 동영상 강의 잘 듣고 교과서 한번 읽어보고 다음 주에 선생님과 함께 쌍방향 수업에 만나서 선생님이 사료 분석 중요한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도 건강한 한 주 보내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